음, 일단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 어, 여러분들 생각처럼 어, 굉장히 저희도 어, 크게 생각하고 처음에 어, 임할 때부터 마음가짐을 좀 그렇게 잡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도는 내내 긴장한 것도 없지 않아 있고, 그리고 오랜만에 또 다섯 명이 무대를 서다 보니까 음, 좀 걱정도 있었는데 어, 이제는 어, 중간 지점을 지나고 나서 보니까 어, 이제는 또 굉장히 음, 한 무대 한 무대 이렇게 좀 즐기면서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와주셔서 어, 할 때도 항상 재밌게 공연을 어, 끝마치고 있습니다.
저도 비슷한 생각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일본에서만 하는 어 사실 일본에 조금 더 많은 것들을 이제 맞춘 공연이기 때문에 일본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많은 것들을 준비한 그런 컨셉이고요. 그래서 사실은 지난 저희 Alive 투어 때와는 조금 더 다른 모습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그때보다는 좀 더 친근하고 어 일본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그동안 보여줄 수 없었던 모습들을, 음악 외적인 그런 어떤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한, 어 자연스럽게 사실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팬 여러분들인 것 같아요. 네. 한 사람을 굳이 고지, 고르자면.
Bless me.
맞지.
어, 따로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것보다는 음, 빅뱅을 할 때는 또 빅뱅이 지향하는 음악 색깔이 있고, 솔로로 할 때는 그 안에서 어, 하지 못했던 그리고 하고 싶었던 욕심이 났었던 음악들을 또 이제 솔로로 돌아왔을 때는 도전도 해보고 시험 삼아 또 해보고 그러면서 좀 재미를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임하는 면에 있어서는 뭐 다 열심히 해야 되고 빅뱅에 있을 때나 솔로에 있을 때나 각자 자신이 맡은 바는 똑같기 때문에 임무는 어, 따로 이렇게 뭔가 저희들에게 몸에 느껴지는 게 다른 건 없어요. 네, 그리고 항상 이렇게 솔로 할 때나 빅뱅 할 때나 어, 각자 모니터들도 많이 해주고 각자 이 노래는 어떻고 이런 노래는 좋고 이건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건 항상 대화로서 어, 알려주고 충고도 이렇게 좋은 네, 에너지를 많이 나누죠.
항상 그냥 책임감을 느끼고 하고 있어요. 음악을 할 때나 어, 이런 여러 가지 문화를 선동하는 어, 위치에서나 그냥 항상 저희가 하고 싶었던 것이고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것이기 때문에 어, 그냥 열심히 임할 때 어, 많은 사람들이 좋게 봐주고 또 그런 거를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사람들한테 큰 좋은 영향을 미친다면 그게 가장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돼서 그냥 항상 하나하나 주어진 일들에 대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좋은 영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했던 어떤 그런 결과물들이 뭐 패션이 됐던 음악이 됐던 저희들이 하는 어떤 안무 영상이 됐던 그런 것들을 보고 이렇게 <clears throat> 따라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는 거는 저희가 그들에게 좋은 영감을 줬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희도 기분 좋죠. 네, 그래서 저희도 어렸을 때 어, 저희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을 보고 그렇게 그렇게 옷을 입고 싶어하고 그런 춤을 추고 싶어하고 했던 것처럼 어, 그런 저희들의 어떤 느낌을 어, 그때 받았던 저희들의 느낌을 이제 그들에게 준다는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올해는 빅뱅으로서는 어, 새로운 앨범을 낸다, 냈다든지 어, 그런 결과물들이 딱히 없어서 어, 얼마 전에 시작한 어, 일본 투어가 빅뱅에 있어서는 어, 또 새로운 시발점이 됐던 것 같고, 음, 올해는 태양이도 그렇고 어, 승리 씨도 그렇고 탑 씨도 그렇고 대성 씨도 그렇고 각자 멤버들이 좀 솔로 활동에 주력 활동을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빅뱅으로 다시 이렇게 뭉쳤을 때 여러 가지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낸 거라고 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사실은 한 한 달 전, 한두 달 전부터 이제 빅뱅 앨범 작업을 한두 곡씩 이제 시작을 했어요. 녹음을 시작을 했는데 아직 뭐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 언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좀 힘들지만 가능한 한 빨리 <clears throat> 빅뱅 멤버들하고 모여서 이렇게 좋은 결과물들을 여러분들한테 들려주고 가능한 한 이제 앨범이 나오면 또 어, 작년과 같이 월드 투어를 또 돌겠죠. 이렇게 또 좋은 그런 메모리들을 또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네.
음, 뭐 따로 이렇게 한 순간을 뽑는다기보다 항상 무대에서 팬들 만나고 그런 것들이 가장 기억에 오래 남고 가장 재밌는 어, 순간인 것 같아요, 저희한테는. 그래서 어, 이런 시간들을 계속해서 앞으로 많이 만들어갔으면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또 좋은 앨범, 좋은 무대, 그리고 좋은 가수가 되어야만 어, 한다, 하니까 어, 계속해서 어, 자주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돈 관리를 어떻게 하냐고. 왜냐면 제일 돈 그 그 제일 돈 많은 아이돌로 탄생했대.
That's the good question. That's the good one.
왜냐면 작곡도 하니까 그런 것도 다른 데서 돈이 많이 들어오니까 그 돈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음, 아직도 이렇게 많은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돈 관리는 이렇게 엄마나 아빠나 이렇게 가족분들이 해주시고, 어, 돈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면은 어, 뭔가 돈을 쫓게 되기 시작하면은 뭔가 여러 가지 다른 것들이 문제가 많이 발생될 것 같아서 아직까지는 돈에 그렇게 신경을 안 쓰고 가족분들이 알아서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냥 그러면서 재밌게 지내고 있어요. 음, we're gonna be thirty-six.
I don't thirty-six, thirty. I don't know. One of one of them <clears throat> one of them like gonna be dead or
Who? Who is gonna be there? Mm.
by accident. <laughs> Or I don't know. I, I hopefully we're gonna get, you know, we're gonna do, you know, kind of 계속해서 가수를 같이 했으면 좋겠고 we're gonna sing together still and we're gonna doing music and have tour. This we want, this we want to do, but never know.
Mm-hmm.
Nobody knows.